이 6개 중에 하나를 골라가지고 그 다음부터 하나씩 카운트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응? 이 6개 중에 하나를 골라서 예를 들어서 이걸 골라갔다.
네.
그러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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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렇게. 여기에 마지막 게 하나가 떨어지잖아요.
한 번 더.
그러면 한 번 더. 여기에 떨어지면. 그러면 자, 이걸 또 잡았어. 그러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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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남죠?
네.
1, 2 돌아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자, 선수 입장.
다른 팀한테 해를
하나씩만요? 이쪽
아니야, 이쪽으로. 이쪽 거, 이쪽 거.
이거 먼저 옮겨야지.
그렇죠, 그걸.
아니다, 이제 하나 더 많았잖아.
아, 많아졌어. 그러니까.
그냥 하면 돼요.
넘어갔네.
응, 떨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자, 이거 그냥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걸 잡을게요. 응. 자, 지금 여기 마지막 거 떨어지면 한 번 더 하는 거 규칙 하나 얘기했어요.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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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남으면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돌아가.
하나씩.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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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됐죠? 자, 하세요.
상대방 거에 떨어져도 한 번 더 해요?
아니, 여기다가는 내가 놓지 않고 그냥 여기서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안 넣죠.
응.
더 많을 때는?
여기 다음부터, 다음부터.
상대방 항아리에 안 넣지.
이건 순서대로 잡아야 돼요?
예, 아니, 상관없어요. 됐죠? 자.
상대방 항아리 지금 남는데?
아니, 자기 항아리잖아. 여기
아, 내가.
자, 여기서 놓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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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남죠?
방향.
건너뛰고.
여기 띄고, 여기, 여기, 여기.
내 거에만.
많이 남아야 이기는 거잖아요.
여기
아니, 여기 많이 들어가는 사람이.
큰 항아리 많이 작은 게
됐죠? 자, 여기 이렇게 들어가면 한 번 더 하는 거죠. 응. 자, 요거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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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됐어요.
오른쪽을 비워야 되는데.
돌려 그냥.
오른쪽을 비워야 돼. 아니, 안 넣고.
안 넣고 상대방 거에 안 넣고.
자, 제가 지금 보면은 여기 5개가 있고 여기 6개가 있죠.
네.
그럼 이거 먼저 해야 돼, 이거 먼저 해야 돼?
5개.
6개.
이거 먼저 하면 이쪽으로 와서 6개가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먼저 해야지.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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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됐죠? 그 다음에 이게 2를 들어올 수 있는데 여기에 이게 들어가면은 이걸 또 못 털죠. 그러니까 이걸 터는 거예요. 이렇게. 먼저 털고, 그 다음에 요거 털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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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됐죠? 그 다음에 요거 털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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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털고. 이렇게, 이렇게 털고. 그 다음에, 예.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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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나 네 개씩.
됐죠?
우리 만칼라 네 개씩.
자, 이제 돌려서 여기 오는 건 규칙은 알겠죠? 자, 다음 규칙을 얘기해 줄게요. 또 한 가지 뭐냐면, 자기 빈자리가 있을 때, 이게 비어있는 자리가 있을 때, 자기가 돌려서 거길 채우잖아요. 그러면 이 여기 맞은편에 있는 걸 몽땅 다 먹을 수 있어요. 이제 그런 경우가 생겨. 한번 해봐요.
어떻게
아무거나 해봐. 지금 뭐 여기 돌릴 수 있는 거는 아무것도 없어요.
개수를 세면 돼.
해가지고 여기 오잖아요. 여기 그게. 그럼 이걸 먹을 수 있다는 뜻이야.
여기가 여기.
응, 그럼 이걸 먹을 수 있다는 거야.
내 항아리
이거하고 이거를 같이.
와.
그 대신에 기회는 끝나는 거야.
아하.
됐죠?
이거는 없던 규칙이야.
완벽하게 돌면
있었어? 나 못 봤어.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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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됐어. 여기, 여기 떨어졌어.
이거 가지고.
자, 지금 이걸 해야지.
아니.
내 자리에 처음에 빈 데를
이거를
여기다 넣었잖아요.
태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빈
빈 곳에 아, 마지막.
마지막 게 떨어져요.
마지막.
응. 요거 해요, 빨리.
여기 들어가게.
여기다 채워.
이거 해, 이거.
이거.
응, 한 번 더.
많은 거.
해가지고 여기 세 군데 하나 떨어지면 끝이요.
그러니까.
응. 됐죠?
너무 많았구나.
고생 많았어요. <laughs> 자, 하나 털고, 그 다음에 이거 하겠지. 응? 하나, 둘, 셋, 또 털고. 그죠? 그 다음에, 응, 이거 털고. 응. 이거 해봐야 못 털어.
한 손에 다 털었다는 얘기인데 내가 굳이 거기다 갖다 놓은 거예요.
응, 됐어.
이렇게 마지막에 지금 놓으셨잖아, 선생님.
네.
빈 칸에 놓으셨잖아.
이거 먼저.
아, 여기.
나머지 떨어진 거야 그냥.
아, 근데 이걸 먹을 수 있지. 근데 미안해서 안 먹는 거야.
아, 먹을 수는 있는 거예요? 아.
내가 먹으면 속상할 거 아니야.
떨 수도 있고 먹을 수도 있고.
자, 이걸 먹 해요.
한번 먹어봐요.
응.
맛있게.
응. 됐죠?
개수를 세야 돼.
얘 개수가 많으니까 조금 더 안 보이는구나, 한눈에.
됐죠? 응? 그 다음에 털고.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옮기면 이거 먹는 거 알죠?
이거 응. 이것도
해보세요.
이해 가죠?
네.
그럼 나 요거만 먹을게요. 요거만. 자, 이거 털고.
그 다음에.
아, 그러니까 지금. 그럼-
여기는 내 포지션이라 이거를 채워도 이건 먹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렇구나.
아시겠죠? 네.
이거 먼저 하고.
놓고 이걸 놓고 이거 먹으면 되죠. 자, 이거 놓고 그다음에 하나, 둘, 셋 털고 그다음에 이거 옮기면 먹을 게 없죠. 그러면 두 개 옮기면 없고. 응, 그럼 이거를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내 거에 내 거군요. 돌아서가 아니고 그냥 내 자리만.
계속 도망가 계속.
돌아서 올 것 같아.
자, 요걸 털 수 있었는데 막아가지고 못 털었죠. 자, 이렇게 할게요.
쟤를 도망가요. 제 한 칸이면 잡히는 건데.
자, 요렇게 하면 이제 여기 이렇게 잡은 거죠.
같이 내 거까지 같이.
아, 얘 잡아요.
얘 이거 가가지고 이거 잡아 먹어요.
응, 하나,
여기로 가, 여기로 와. 저거랑 같이.
응, 먹고.
이거랑 이거랑 같이.
이게 있어서 빨리 끝나겠다.
그러네.
자, 쟤는 이렇게.
근데 나중에 돌개수를 세는 거잖아.
자, 요거 하시고.
이쪽 쫙
그럼 도와주는 거예요.
아, 그런 건가?
왜냐면 이게 6개가 되니까. 응.
한 번 더 했었구나.
됐지? 따먹을 게 없는데.
아직 여기 한 번 더 해야 돼.
응.
아, 거꾸로 못 가지? 이거 이렇게 해서.
이거 이렇게
응. 요거 가서 먹어요.
두 개라도 먹어야지.
그런 거다.
안 돼.
끝이다.
어떻게요?
그냥 옮겨가.
자,
안 끝났네.
이거 놓고.
놓고.
옮겨가.
아, 그 가면 먹히잖아.
그렇지.
없어.
그럼 이렇게 먹잖아요. 내가. 응. 또 가요. 여기 먹어요.
저거 먹고.
끝. 어?
응. 됐지?
그럼 이제 이것쪽으로.
한쪽이 다 떨어지면 여기 둔 상태에서 이게 이 간바라 차이로 하나로 이길 수도 있으니까 여기 다 떨어지고 이 사람이 하면 나는 할 게 없잖아요. 그죠?
네, 네.
그럼 이제 끝나는 걸로 해서 요걸 카운트하면 돼요. 이거 같죠?
네.
이름이 뭐라고?
만칼라.
네. 이게 그 아프리카 원주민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통나무에다 이렇게 파가지고 하던 전통놀이에요. 이게. 아시겠죠?
네.